와.
네, 저기 저기 친구한테 지금 카메라 한데.
저거 저것도 엎어졌어.
아, 그거 좀 어, 살릴 수 있겠어요? 방송? 살아 있습니까? 예, 예, 감사합니다. 되시면 구도만 좀 잡아주시면 감사하겠는데, 바람이, 아이고, 이재명 대표 부산 조심하세요. 태풍이다, 태풍. 와, 마귀들아, 그래도 한 대, 내 입을 닫을 수는 없다. 부대표님 거기 잡고 계시네. 안 나오시게. 자, 기둥 하나씩 잡고 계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와.
대박. 자, 그래서 갑자기 시간으로 계산해서 윤석열을 석방하는, 그래서 좌파들이 난리, 눈이 뒤집어지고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죠. 그리고 나서 윤석열이 나오니까 화장실 가기 전하고 후가 달라졌는지 후보 출마를 김건희 출마설을 흘리고, 또 그때 한덕수 출마설도 흘리고, 윤석열 다시 나가면 어떠냐는 설도 나오고, 뭐 이런 식이 있었습니다. 자, 그런데 그렇게 어떤 법률 대리인인지 저는 알기, 알지만 병신 같은 게 하야는 없다, 후회도 없다 이래가지고, 아, 이거는 내각제 개헌 세력들이 윤석열이 투항한 거에 대한, 헌재에서 말한 거에 대한 배신이다, 약속 파기다 해서 어떻게 했다? 윤석열 탄핵이 인용이 됐습니다. 그런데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생겼다? 찢재명이가 무죄를 받았다. 그래서 제가 만일의 경우 찢재명이가 이상한 판결이 나오면 어, 내각제 개헌 세력하고 어, 협상을 치고 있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, 여러분 이번에 깜짝 놀랄 일이 생겼습니다. 먼저 일 단계로 우원식 국회의장을 이재명이가 만나가지고 우원식 국회의장이 개헌을 하자고 하니까 찢재명이가 어, 개헌 좋다, 좋은데 당에서 지금 너무 반대를 많이 하니까 좀 부드럽게 나가.